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네. 찬송가 백사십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사십사 장입니다. 일 절과 사 절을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사 절입니다. 제가 봉독할 때 함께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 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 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빌라도는 유명한 죄수였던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기 위해 군병들에게 넘겨줍니다. 앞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수난을 예고하시며 조롱과 채찍을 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될 것이라 말씀하신 그 일이 이루어지며 진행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빌라도로부터 예수님을 인계받은 로마 군병들이 주님을 십자가에 처형하는 집행 과정이 나오는데, 로마 군병들의 조롱에서 시작하여서 지나가던 행인들과 종교 지도자들, 심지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의 조롱으로서 그 일이 마쳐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향한 조롱의 주된 내용은 유대인의 왕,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라면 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스스로를 구원해 보라는 것이 그들의 주된 조롱이었습니다. 먼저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에서는 로마 군병들이 사형이 확정된 예수님을 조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붉은색 천인 홍포를 예수님에게 입힙니다. 붉은색 옷은 당시 왕들이 등극할 때 입는 예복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왕들이 금 면류관을 쓰듯이 가시나무를 엮어 만든 가시관을 예수님의 머리에 씌웠습니다. 이어 군병들은 예수님의 오른손에 갈대줄기를 들게 합니다. 마치 로마의 황제가 오른손에 왕의 홀을 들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한 것입니다. 예복과 관, 홀, 왕으로서의 모든 장식이 끝나자 그들은 예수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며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로마 황제의 대관식 때에 사람들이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왕에게 인사를 하는 모습을 흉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후에 군병들이 예수님께 침을 뱉고 예수님의 손에 들려주었던 갈대를 빼앗아 예수님의 머리를 칩니다. 왕에게 예를 갖추어 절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희롱한 다음에 이제는 죄인에게 하는 멸시와 모욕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 아니며 오히려 십자가에 못 박힐 극악한 죄인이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마음껏 조롱한 그들은 본래 예수님의 옷으로 다시 갈아입힌 후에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하여 끌고 나갑니다. 그런데 조롱한 그 모습 그대로 끌고 가지 않고 예수님의 다, 옷을 다시 입혔다는 것은 조금 의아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어떤 이유에서 이렇게 했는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이 일을 통해 메시아에 대한 시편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편 이십이 편 십팔 절은 메시아가 당할 고난에 대해서 그들이 내 겉옷을 나누며 제비 뽑나이다 라고 예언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후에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아 나누어 가짐으로써 그 일이 이루어지고 있음이 이제 드러나게 됩니다.
이어서 삼십이 절과 삼십팔 절은 관정에서 끌려나간 예수님께서 골고다에 이르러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에서 밤새 기도를 하셨고 밤에 잡히신 이후에 계속해서 낮까지 신문과 모욕, 폭력에 시달리셔야 했습니다. 게다가 십자가형을 받는 죄수는 자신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골고다까지 가야 했는데 그 십자가의 무게가 적으면 사십 킬로그램고 많게는 육십 킬로그램까지 나간다고 보니 쇠약해진 예수님의 몸으로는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이에 군병들이 지나가던 사람을 아무나 데려다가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게 합니다. 본문은 그 사람의 이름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었다고 말씀하며 마가복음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기록하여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갑자기 등장한 이 인물에 대해서 고향과 이름, 또 아들들의 이름까지 언급하는 까닭은 아마도 그들이 초대교회 안에서 잘 알려지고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골고다에 이르자 군병들이 예수님에게 쓸개탄 포도주를 주어 마시게 합니다. 쓸개탄 포도주는 마취 효과가 있어서 죄수들에게 고통을 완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주어졌을 것입니다. 십자가형의 고통이 너무 극심하기 때문에 죄수들에게 베푸는 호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을 맛보신 후에 마시기를 거부하시고 더 또렷한 의식과 정신으로 그 고통을 감내하고자 하십니다. 자신의 몸을 대속제물로 드리신 일에 있어서 죄인들이 받아야 할 고난의 형벌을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시고 피하지 아니하시고 친히 다 감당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군병들은 예수님의 옷을 나누어 갖고 그 밑에 앉아 예수님과 죄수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지켜봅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장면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당하시는 조롱과 모욕에 대해서 더욱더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머리 위에 그분께서 무슨 죄로 처형을 당하는지 죄패가 붙어 있었는데 거기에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어떠한 혐의도 발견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것을 유일한 죄목으로 기록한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의하면 빌라도는 이 내용을 히브리어, 라틴어, 헬라어 세 개의 언어로 기록하여 그 성을 오고 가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읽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어느 나라 사람 누구든지 예수님을 보며 유대인의 왕이라는 문구를 읽게 한 것입니다.
빌라도는 그것을 예수님의 죄목으로 기록했지만 이제 우리 성도들은 그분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들의 왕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한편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이 있었는데 그들의, 그들은 예수님의 좌우편, 좌편과 우편에 각각 매달리게 되었습니다. 강도들과 함께, 그것도 강도들의 정중앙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계신 예수님의 모습은 완전한 죄인의 모습이셨습니다. 가장 높이 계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가장 낮은 자리, 심지어 사람들조차도 손가락질하며 저주하는 죄인, 죄인의 자리까지 낮아지신 것입니다. 삼십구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는 예수님을 향한 여러 사람의 조롱이 이어지게 됩니다. 먼저는 지나가는 자들이 조롱을 하는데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고 말합니다. 성전을 사흘 만에 지을 수 있다면 십자가에서도 자신을 구원할 수 있지 않냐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보기에 예수님은 허황된 말을 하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예수님은 지금 그 예언을 성취하고 계셨습니다. 육신은 만신창이가 되어 고통 가운데 죽어가고 계셨지만 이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어 사람의 손으로 만들지 아니한 참 성전을 완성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행인들은 예수님을 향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조롱합니다. 이러한 부추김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에 앞서 광야에서 마귀로부터 받은 유혹이기도 합니다. 마귀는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하신 직후 육신이 연약해졌을 때에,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육체며 정신적인 고통이 극심해졌을 때에 예수님의 마음을 흔들고자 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한번 증명해 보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유혹과 고난을 다 받아내시면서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십자가의 길을 성취해 가십니다. 예수님을 조롱하는 두 번째 무리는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로서 예수님을 신문하고 빌라도에게 넘긴 산헤드린 공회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죄인의 길을 따라가면서까지 골고다까지 와서 자신들의 계획이 성공했음을 확인하고 만족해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향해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조롱을 합니다.
남은 구원하였으되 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치유 사역을 염두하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질병에서 낫게 하여 구원하였을지라도 결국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고 있으니 결국에 예수께서 행한 그 모든 사역들은 다 헛것이었다라고 그 사역까지도 폄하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왕이라면 지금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라고 말하며 그들은 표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공생애 때에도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했다가 예수님에게 거절을 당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표적을 보지 못해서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신 그 일들 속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 약속된 메시아라는 증거가 충분했습니다. 다만 그들이 믿기를 거부했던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향해 표적을 보여보라 라고 말했던 것들 또한 그들의 완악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예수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말하였으니 과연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는지 아니하는지 지켜보자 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보기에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셨습니다. 산헤드린에서 신성모독이라는 판결을 받고 계실 때에도, 세속법정에서 십자가형을 선고받을 때에도, 그리고 십자가의 극심한 고통 속에서 지금 계실 때에도 하나님은 침묵하시며 아무런 구원을 베풀지 아니하시는데 어떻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가 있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의 고난 가운데 두심으로써 죄인을 사랑하시는 그 은혜를 알지 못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향한 그들의 조롱은 예수님을 향한 모욕이면서 동시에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조롱한 세 번째 무리는 십자가에 못 박혀 있었던 강도들이었습니다. 그들도 지나가는 행인들처럼 또 종교 지도자들처럼 예수님을 욕하며 조롱합니다. 예수님은 가장 흉악한 죄인에게까지 조롱받으시는 자리에 임하셨던 것입니다. 반면 누가복음에서는 강도 중에 하나가 회개하고 낙원에 대한 약속을 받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그 강도는 예수님을 모욕한 이후에 회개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태는 그런 기록은 배제하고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고난을 집중하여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칠 절과 팔 절은 예수님께서 당하신 조롱에 대해 다음과 같이 예언하고 있습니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예수님께서는 그 시편이 예언하고 있는 그 메시아로서 택하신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모든 고난과 모욕을 홀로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권세와 능력이 없어서 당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친히 나타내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친히 그 십자가의 죽음으로써 자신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기억하며 모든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의 모든 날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제가 기도함으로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당하신 모든 모욕과 조롱 또 고난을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받으실 이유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내려가셨으며 모든 사람이 받아야 할 고난과 어, 수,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셔야 했던 그 모든 것들은 사실은 우리가 받아야 하는 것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묵묵히 다 감내하심으로써 죄인이 받아야 할 형벌을 친히 받으셨으며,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대속제물로서의 역할을 다 해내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묵상하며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큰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을 조롱하는 자들과 같은 그러한 죄인이었지만 주님께서 이제 우리를 구원하시어 우리의 입술에서 주님을 향한 조롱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찬양이 나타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가 또 하나님을 향한 영광이 풍성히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